Everybody fucking jump!
김흥국 부인 딸 성폭행 폭로 불순해. 일단 충격적이고 놀랍다. 김흥국 성폭행 폭로가 또다시 일방적인 여성만의 입장만을 다뤘기 때문이다. 알다시피 그동안 미투 운동은 수많은 사람들의 지지를 받아왔다. 하지만 최근에는 마치 여성들의 복수를 위한 수단으로 악용되는 느낌이 강하다. 특히 여자 측의 폭로는 무조건 진실이라고 믿는 것이 무섭다. 더군다나 여성의 폭로 내용에 대한 확인 과정 없이 마치 모든 것이 팩트처럼 보도하는 언론의 태도가 문제다. 알다시 대한민국은 민주주의 국가며 엄연히 법이 존재한다. 그런데 법 판결에 앞서 무죄 추정의 원칙도 무시된 채 언론에서 이미 모든 판결을 내리고 당사자들은 사회적 매장까지 시키며 죄인을 만들고 있다. 마치 아니면 말고식이다. 이번 김흥국 성폭행 의혹도 뭔가 어딘지 모르게 어색하다. 년 전의 일을 묻어두고 있다가 갑자기 성폭행이라고 주장하는 의도가 이상하기 때문이다. 만약 당시 그런 일이 있었다면 신고를 했어야 하는 게 맞는데 말이다. 비록 김흥국을 좋아하진 않지만 이런 논쟁은 그 사람의 명예 실추를 떠나 가난한 한 가정을 산산이 조각낼 수 있기 때문에 언론도 신중해야 한다고 본다. 김흥국 성폭행 의혹을 주장하며 폭로한 여성의 말이 진짜 신뢰한 말인지 주변인 취재조차 없이 일단 방송에 내보내고 본 것은 위험 요소가 크기 때문이다. 특히 MBN을 통해 피해 사실을 폭로한 보험 설계사 여성분의 주장이 나오기 무섭게 김흥국은 즉각 자신의 성폭행 사실을 부인했다는 점에서 신중하게 접근해야 한다고 본다.
그럼 해당 여성 측의 주장과 의도가 불순하다고 주장한 김흥국 부인? 내용을 들어보자. 보험 설계사로 일했을 때 지인의 소개로 김흥국을 알게 됐고 2016년 11월 가진 술자리에서 김흥국이 자신에게 억지로 술을 먹여 정신을 잃게 만들었다. 정신을 차리고 일어나 보니 옷이 벗겨진 상태로 김흥국의 옆에 나란히 누워 있었다. 김흥국 본인에게 확인 결과 성폭행을 한 일은 없었다고 한다. 과거 해당 여성을 만난 적은 있지만 보도된 내용은 사실과 다르다고 했다. 성추행이나 성폭행이 아니라는 증거도 있다. 법적 대응을 준비 중이다. 자세한 사항은 추후 공식 입장을 통해 밝힐 예정이다. 현재 김흥국은 자신이 회장을 맡고 있는 대한가수협회의 고문 변호사와 대응 방안을 논의할 방침이라고 한다. 그래서 말이지만 이번 폭로도 또 다른 진실이 있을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한다. 즉 무작정 연예인이라고 해서 내가 싫어하는 연예인이라고 해서 욕부터 하고 볼 것이 아니라 정확한 팩트나 진실이 드러나기 전까지는 신중해야 한다는 것이다. 하지만 김흥국은 이번 성폭력 의혹으로 인해 활동에 상당한 타격을 받을 듯하다. 지난 10일 첫 방송한 TV조선 맨주먹 불끈 쥐고 성공의 한수에 MC로 출연 중인 상황인데다가 향후 활동도 불투명해질 수 있기 때문이다. 또한 연예인 꿈을 가지고 있는 김흥국 딸에게도 상당한 타격이 갈 듯하다. 김흥국 딸 김주현은 얼마 전 문앱 예능 프로그램 아이돌학교에 출연해 가수의 꿈을 키우기도 했었다. 당시 김흥국의 딸로서 주목을 끌긴 했지만 최종 18인에 들지 못하고 퇴소를 하고 말았다. 하지만 아버지의 힘이 아닌 자기 노력으로 이룩했다는 점에서 많은 이들이 다르게 보기도 했었다. 그러나 이번에 아버지 성폭행 논란이 번지면서 자신의 꿈을 접어야 할지도 모른 상황에 처했기 때문이다. 또한 김흥국 부인과의 사이도 벌어질 가능성이 크다.
끝으로 김흥국 부인 내용이 사실일 가능성도 있고 자신이 그런 일을 하지 않았다는 증거도 있다고 하니 일단 섣부른 비난보다는 상황을 더 지켜봐야 하지 않을까 싶다.